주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무리와 동행하는 가운데 나인성에 가까이 왔을 때입니다. 성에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죽은 자는 청년이었고 그 어머니는 남편 없는 과부였습니다. 죽은 자를 두고 그냥 과부의 외아들이 죽었다 그러면 되는데 누가복음은 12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어머니의 외아들이고 그 어머니는 과부라 그랬습니다. 한 젊은이의 죽음만 안타까운 게 아니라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것은 살아남은 어머니 과부의 처지입니다. 과부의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남편도 없이 아들 하나만 의지하고 살았던 가난한 과부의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이 불쌍한 과부에게 외아들은 그의 전부였습니다. 남편이 없는 그녀에게는 남편 같은 존재고 앞날의 든든한 소망이고 살아야 하는 단 한 가지 이유였습니다. 그런 아들이 죽었습니다. 한 외로운 여자의 사랑과 소망, 삶의 의지가 죽은 아들과 함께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이 과부에게 외아들은 죽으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죽음이 아니라 다치거나 아파도 안 되는 보물 같은 존재였습니다. 죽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 죽었습니다. 누구 한 사람 필요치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과부의 외아들은 그 어머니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주님은 그를 청년이라 했습니다. 그렇다면 죽으면 안 되는 사람, 꼭 필요한 사람이 죽어도 너무 일찍 죽은 것입니다. 아직 죽으면 안 되는, 좀 더 살아야 하는, 아니 살아야만 되는 그런 사람이 죽었습니다. 사실 이 과부의 외아들만 그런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그런 사람입니다. 그 어떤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악한 자라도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사람이고 필요한 사람입니다. 어느 죽음이라도 죽어도 괜찮은 그런 죽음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이 과부의 외아들과 같습니다. 모두가 누군가에는 꼭 필요한 사람이고 죽으면 안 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엄중합니다. 죽음을 맞이하지 않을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이 치고 죽은 다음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죽음은 또 다른 삶, 영원한 생명의 천국과 영원한 형벌의 죽음, 지옥을 가르는 존재의 시간이 죽음입니다. 이 과부의 아들의 청년은 지금 그 시간, 죽음 이후의 심판의 시간에 주님과 마주치게 된 것입니다. 안타까운 죽음의 행렬을 만난 주님께서 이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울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간에 손을 대시고 이 한마디 말씀을 하셨습니다. 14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청년아 일어나라. 그러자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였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살아난 외아들을 그 어머니에게 주셨다 그랬습니다. 이 과부만이 아니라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했습니다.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우리를 찾아오셨다. 그렇게 영광 돌렸습니다. 주님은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고 죽은 그 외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치 죽은 자를 잠에서 깨우듯이 말했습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주님은 이 청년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나중에 나사로를 그렇게 죽음에서 깨웠습니다. 주님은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 친구 나사로가 죽었다 그러지 아니하고 잠들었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내가 그를 깨우러 가노라. 그랬더니 듣고 있던 제자들이 혹시 주님이 잘못 들은 줄 알고 잠들었으면 좋겠나이다 그렇게 말하면서 죽었다고 재차 알렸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잠잔다 하시고 죽은 지 나흘이 지나 냄새나는 무덤 속에 나사로를 향해서 큰 소리로 깨우듯이 말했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주님에게는 죽음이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했지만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죄의 삯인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는 분입니다. 사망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을 꺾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런 그리스도에게는 죽음이 죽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에게는 죽음이 잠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자를 향하여서 자는 자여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누가복음을 쓴 누가가 나중에 사도행전에 주님의 제자들이 성령의 인도 따라서 하는 사역을 보면서 죽음을 표현할 때도 잠잔다고 표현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스데반입니다. 스데반이 눈앞에서 돌에 맞아 피 흘리면서 죽는데 얼굴이 천사같이 됐어요. 자기를 죽이는 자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말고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하고 천사처럼 얼굴이 돼서 죽었어요. 그래서 의사 누가가 뭐라고 했냐면은, 여러분과 내가 죽으면은 의사가 판단하잖아요. 의사의 눈으로 볼 때 이건 죽은 게 아니라 잔다 그랬습니다. 뭘 알았을까요? 그리스도에게는 죽음이 죽음이 아니라는 걸 아는 겁니다. 그리스도에게는 죽음은 잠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자를 향하여 자는 자여 일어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이신 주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을 죽음에서 깨우셨습니다. 과부의 외아들인 청년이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병에서 고침받은 것이나 귀신에게 시달리다가 치유받은 것과는 비교가 안 되는 어마어마한 기적입니다. 세상이나 사람에게는 이보다 더 큰 기적이 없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났으니까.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해서 온갖 장수와 불멸의 비방을 찾습니다. 어떻게든지 살아보려고 사이비 종교나 사상에 사기당하고 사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가 하면 그 반대로 아이고 죽으면 끝이지 마 하고 귀중한 한 번의 삶을 죽음 같은 삶으로 망치는 사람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 죽임 당한 자가, 그 죽음을 당한 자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 큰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무엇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일어나게 만들었습니까? 백부장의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 종을 그 주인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고치셨습니다. 이스라엘 중에서도 만나보지 못한 이만한 믿음, 세상에서 없는 믿음의 고백을 들으신 다음에 일어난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죽은 과부의 외아들이 살아나는 기적의 장면에는 그 어느 누구의 믿음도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외아들을 살려달라는 과부의 간구도 없습니다. 과부의 신세를 생각하면서 슬퍼하는 사람들의 도움 요청도 보이지 않습니다. 기적을 일으킬 만한 요소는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로지 나인성에 가득한 안타까움과 슬픔만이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죽은 자로 하여금 살아나는 역사를 일으키게 했습니까? 아무리 찾아봐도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13절에 주께서 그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예수님이 젊은 청년의 죽음과 그 젊은 청년을 잃어버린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는 이 하나만이 죽은 자를 일으키는 기적의 요소입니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밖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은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길은 믿음도 아닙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은혜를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믿음이지만은 그 믿음도 은혜에서 나온 믿음이라야 참 믿음입니다. 은혜가 아니면 믿음도 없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중에 나의 나 된 것은 전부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보십시오. 주님을 놀라게 한 믿음의 고백은 백부장이 했지만은 정작 죽을 병에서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 백부장의 종입니다. 믿음의 고백은 백부장이 했는데 고침받은 사람은 종이에요. 그래서 그 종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백부장의 종은 믿음으로 고침받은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로 고침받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영광 돌리는 찬양을 들어보십시오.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났다. 그 다음에 한 말입니다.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원성경은 구약은 히브리어 성경이고 신약은 헬라어 아람어로 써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번역되어서 각국에 퍼지잖아요.
전 세계에 제일 많이 번역된 책도 성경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번역본 중에 가장 권위 있는 성경이 킹 제임스 번역입니다. 이게 유일한 권위의 성경 번역입니다. 그 킹 제임스 번역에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는 말을 뭐라고 했냐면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찾아오셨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더 정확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창조의 주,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사망을 당한 인간을 살리기 위해서 찾아오신 겁니다. 육신의 죽음 이전에 원래의 생명, 영이 죽어버린 육체가 된 인생을 살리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영은 죽고 육신마저 죄와 사망의 법, 운명에 갇혀서 저주와 재앙에 시달리는 인생을 해방하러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원래 지으실 때 주신 하나님의 생긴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하기 위하여 우리 인생을 찾아오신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사탄 마귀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찾아오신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신 주님께서 지금 사망의 몸에 묶인 청년을 향해서 일어나라 하신 것입니다. 은혜만이 믿음을 일으키고 그 은혜에서 나온 믿음이라야 하나님의 열매를 봅니다. 여기에는 믿음이라는 게 하나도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가지고 다만 불쌍히 여긴다는 그 하나, 그 은혜가 죽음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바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은혜만 받으면, 아니 은혜 받는다 그러면 또 착각하니까 하나님의 은혜만 알기만 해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된다는 걸 알고 그 은혜를 사모하기만 해도 여러분과 내 삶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죽음의 잠을 자는 자들을 깨우러 오신 겁니다. 성경에 보면은 죽음의 잠, 잠을 자는데 그 잠이 죽음과 같은 잠을 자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한 세 사람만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선지자 요나입니다. 요나 선지자 잘 알죠? 요나 외우기 힘들면은 거꾸로 부르면 됩니다. 나요 그러면 됩니다. 이 요나에서 자기를 발견하면은 죽음의 잠에서 깨어 생명으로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적국 이스라엘의 적인 나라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가하는 하나님의 천명을 받았습니다. 선지자 요나는. 그런데 적의 나라에 가는 걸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을 칩니다.
이 하나님의 천명을 버리고 도망치는 요나 한 사람 때문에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바다 한가운데서 폭풍을 만나서 다 죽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살아보려고 노를 저어보다가 안 되니까 배 안에 있는 짐을 다 던졌습니다. 그래도 안 되니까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배 탄 사람들이 자기 신을 부르라고 그랬습니다. 선장이. 그러고는 선장이 배 밑창에 가보니까 그 죽음의 와중에도 잠을 자고 있는 자가 있습니다. 깨웠습니다. 요나 선지자입니다. 뭐라 그럽니까? 추궁하듯이 말합니다. 어떻게 이런 처지에 잠이 오냐? 잠을 잘 수 있냐? 네 하나님께 소리쳐 부르짖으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해서 우리를 죽지 않게 할지도 모르지 않냐? 이게 누가 누구에게 들어야 될 말입니까? 하나님 없는 불신자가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소리를 들을 만큼 요나는 죽음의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멀쩡히 살아있는데 죽은 자와 같이 잠자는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천명, 주님이 주신 미션을 놓치고 자기 안일에 세상에 푹 빠져있는 사람이 죽음의 잠을 자는 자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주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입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을 새면서 피땀 흘려 기도하십니다. 그 제자를 데려가서 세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으라 그랬습니다. 주님이 피땀 흘리면서 기도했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 한 기도를 하고 와보니까 제자들이 잠들이 있었어요. 주님이 깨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으라. 주님은 또 가서 또 기도에 동일한 기도를 했습니다. 돌아보니까 또 자고 있어요. 깨웠습니다. 주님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라 하고 기도하라 했건만 이들은 주님과 함께 깨어있지도 기도하지도 못하고 죽음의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이런 살아서나 죽음의 잠을 자는 자가 또 누구입니까? 이 제자들처럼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지금이 뭐 해야 할 때인지를 모르고 사는 사람은 잠자는 자입니다. 지금이 뭐 해야 될지도 꼭 세상식으로 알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시간표 속에서 지금이 어떤 때인가 그걸 모르고 있는 사람은 잠자는 자입니다.
세 번째 사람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도행전 20장에 나오는 청년 유두고입니다. 잘 알죠? 바울이 다른 곳으로 떠나기 전에 제자들이 모여서 말씀을 받습니다. 말하자면 특별 집회가 열린 겁니다. 그 2층에 다락에 모였는데 3층에 등불을 많이 켜놨습니다. 요새처럼 전기가 있는 게 아니고 등불을 켜니까 무슨 이렇게 나면서 가스도 나니까 공기도 탁 갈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어요. 그날따라 바울이 다시는 만나지 못할 줄 모르니까 말씀을 하는데 말씀이 길어졌어요. 근데 이 유두고가 어디에 앉아 있었어요? 3층 창문에 걸터 앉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걸터 앉은 게 어떻게 앉았겠습니까? 한쪽은 바깥으로, 한쪽은 안쪽으로. 왜 그랬을까요? 공기가 탁하니까 시원한 공기 마시려고 호흡기가 안 좋았던지 하여튼 그랬어요. 그런데 공기가 탁해서 그런 거 안 같아요. 말씀이 길어지니까 깊이 잠이 들었어요. 자다가 3층에서 떨어져 죽었어요. 사람들은 죽었다고 그러는데 바울이 내려가서 그를 껴안고 기도했습니다. 바울이 한 말입니다. 그가 잠들었도다 그랬습니다. 죽은 자를 보고 그랬다니까. 여러분, 살아서나 죽음의 잠을 자는 자가 누굽니까? 이 유두고처럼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 있다가 말씀에 집중이 안 되면 뭐 하겠습니까? 다른 소리를 듣습니다. 세상의 다른 소리, 복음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이 빼앗겨서 시험 드는 사람이 죽음의 잠을 자는 자입니다. 들어야 할 말씀은 듣지 않고 세상에 기웃거리다가 아무것도 아닌 일에 넘어지는 사람이 잠자는 자입니다. 어떤 제주도에 나이 80되는 할머니가 어렵게 힘들게 살다 보니까 살기 위해서 모든 것을 악착같이 살았어요. 그래서 그 동네에서는 할머니 별명이 장군이 장군. 바른 소리하고 야단치고 뭐 연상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할머니가 나이가 80 가까이 돼서 살아보면서 가만히 마음에 허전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글을 읽을 줄 몰라요. 그래서 노인학교에 가서 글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글을 배우기 시작하니까 하나 둘 자기가 알아간단 말이에요. 자, 글을 배우면서 마음의 생각 속에 무슨 생각이 나냐면, 내가 지금까지 바른 말만 하고 대충 같은 소리만 들고 다 나를 겁내하고 이렇게 사는데, 아니, 말을 배우니까 생각이 달라지면서 내가 이제 선생님 말이나 나의 말을 들어야 되겠다 생각했대요.
그런데 그 말을 듣는데 제주도 말이 그런 말이 있답니다. 귀에 배지근하다 그런 말이 있대요. 그 말은 귀에 쏙쏙 들어온다 그 말입니다. 누가 물었어요. 언제부터 그렇게 귀가 배지근해졌냐고 물으니까 자기가 이런 말해야 돼. 내가 나이가 80이 다 됐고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 내가 다시는 못 들을지 모른다. 이 사람이 얘기가 내하고 얘기하는 얘기를 다시 못 듣는 마지막일지도 모른다 하는 그때부터 자기 입이 닫아지고 자꾸 남의 말을 기울이게 되더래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귀가 배지근해졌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을 들으면서 이 생각했습니다. 여러분과 내가 오늘 설교를 마지막으로 듣는다. 내가 저 설교를 언제 듣겠나 이러면은 오던 졸음도 달아날 거예요. 내가 늘 어머니 말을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유, 저 잔소리도 내가 마지막일지 모른다. 그러면은 잔소리가 그리워질 거라는 거예요. 그 돌아가신 분들, 그 부모님 돌아가고 살아남은 분들 글들 보십시오. 얘기들 들어보세요. 그렇게 잔소리하던 그 엄마 잔소리 그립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내가 오늘이 마지막이다, 내가 언제 저 소리를 듣겠나 하면은 귀를 기울이게 되는 거예요. 이 유두고는 그걸 놓친 거예요. 여러분, 살아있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깨어있다는 말입니다. 깨어있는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찾아서 24하는 사람은 깨어있는 살아있는 자입니다. 지금이 무엇 해야 할 때인지를 알고 24하는 그 사람도 역시 살아서 깨어있는 자입니다. 복음이 없어지는 시대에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에 집중하는 사람, 말씀에 집중하는 사람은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런 깨어있지 않고 잠자는 사람은 잠을 자는 게 아니라 죽은 자입니다. 주님은 죽음의 잠을 자는 청년을 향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잠에서 깨어 일어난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이들 죽음의 잠에서 깨어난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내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요나 선지자, 세 제자들, 유두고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잠에서 깨어나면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죽음의 잠에서 깨어 일어나라. 청년아 일어나라. 하나님의 사람아 일어나라.
죽음을 이기신 주님께서 사망의 법 아래 갇혀 마귀의 종노릇하는 죄인 우리 인생을 살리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살리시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하늘나라의 보좌가 임하고 시공간 초월하는 응답과 237 빛의 역사를 나타내셨습니다. 세상에서는 얻을 수 없는 전무후무한 증거를 이미 우리와 교회와 우리의 생에 주님은 복음으로 나타내셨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이 9가지 영적 실체를 복음 안에서 다 허락하셨습니다. 은혜로. 우리는 복음 안에서 받은 하늘의 신령한 복, 이 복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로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축복의 증인으로 여러분과 나를 통해서 온 세상을 살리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성삼위 하나님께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지금 내 안에 와 있는 것으로 찾아서 한 가지 말하는 겁니다. 은혜를 구하라는 겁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뭘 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허락해 놓으신 그 은혜 속에 들어와 있음을 확인하고 그 은혜를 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교회가 이 축복을 놓치고 아무것도 아닌 쓸데없는 일이나 말에 흔들리고 넘어져서 죽음의 잠을 자고 있습니다. 지금 죽은 자를 일어나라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죽음의 잠에서 깨어 일어나 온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를 돌아보셨다, 우리를 찾아오셨다고 영광 돌리게 하는 증인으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 축복하십시다. 청년아 일어나라. 여러분 전부 다 청년이에요. 제목이 오늘 청년아 죽었다 일어나라입니다. 한 번 더 합시다. 청년아 일어나자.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옮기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주님이 사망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놓치고 세상 것에 기울이 두고 살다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 놓치고 우리가 세상에서 가지지 못한 것에 눈 돌리고 살다가 죽음과 같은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를 깨워 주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청년아 일어나라 말씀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 말씀의 능력 앞에서 모든 죽은 자들이, 잠자는 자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